투탕카멘의 무덤 발견 후 발굴 팀원들의 의문의 죽음. 이것은 과연 진짜 저주일까요? 천구백이십이 년 하워드 카터가 투탕카멘의 무덤을 발견한 뒤 발굴 팀원들이 연이어 사망합니다. 사람들은 이를 투탕카멘의 저주라 부르죠. 하지만 정말로 저주 때문일까요? 로드 카나번 경의 사망. 모기에 물린 상처가 패혈증으로 이어진 것이지만 사람들은 이를 저주와 연결시켰어요. 하지만 카터 자신은 이후 십칠 년을 더 살았습니다. 저주라면 왜 그를 비켜간 걸까요? 과학자들은 무덤의 벽화와 물체에서 발견된 곰팡이와 박테리아가 원인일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집트의 신비주의는 이 이야기를 더욱 미스터리하게 만들죠. 투탕카멘의 저주 실제일까요? 과학은 아니라고 하지만 이집트의 매혹적인 신비는 여전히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재밌는 이야기로 노력하겠습니다.